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약 1km 전방에 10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에어컨 빵빵하게 틀고요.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약 500m
아시잖아요.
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
전방에 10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시원하게 에어컨 바람처럼 가끔 카톡 옵니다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알잖아요, 우리 스타일. 쿠쿠에서 먹었습니다. 쿠쿠. 쿠쿠. 예. 초밥. 실망입니다. 23,900원인데 그냥 그 돈이면 23,900원짜리 초밥 먹는 게 나아요. 별로였습니다. 예, 초밥 팬데 초밥들이 다 쉰내가 막 너무나 죽어. 아시잖아요. 항상 항상 파이팅입니다. 진짜. 오늘은 그러면은 어떻게 마무리하실 겁니까?